미친 풍량 헤어 드라이어, 이 드라이어, 나의 스타일을 살렸다. 바쁜 아침, 머리를 말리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쓰고 계신가요? 저도 그런 고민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블라우풍트 헤어 드라이어 BLP-HD 이천오백 케이 덕분에 걱정이 없어요. 이 드라이어는 이천사백 와트의 초고 출력으로 모발을 빠르게 건조시켜주며 온도 제어와 함께 냉풍 기능까지 제공해 스타일링이 아주 쉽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 후기를 통해 강력한 바람 덕분에 머리 말리는 시간이 단축되었다고 하더군요. 또한 바람 세기와 온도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이 강력한 드라이어로 매일 아침 간편하게 스타일링을 완성해보세요. 머리 말리는 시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거기다가 머릿결까지 푸석푸석해지면 속상하기도 하고요. 이런 고민을 덜어줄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SAMSEA 파워풍량 전문가용 이온 헤어 드라이어 이천백 와트입니다. 이 드라이어는 이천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게 머리를 말려줘서 시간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온 기능 덕분에 머릿결이 상하지 않고 부드럽고 윤기가 흐르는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사용해본 분들은 강력한 바람 세기를 정말 마음에 들어 하셨고요. 온도 조절 기능도 다양해서 스타일링하기에도 아주 좋다고 하네요. 무엇보다 가벼운 무게라 손목도 부담 없이 편안하게 쓸 수 있어요. 이제는 스타일링할 때 시간도 절약하고 머릿결도 지켜보세요. 지금 경험해보시면 확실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머리 스타일링이 잘 되지 않아 아침마다 고민이 많으셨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비달사순 파워 드라이어 브이에스디 백이십 케이 이천 와트입니다. 이 제품은 이천 와트의 강력한 바람으로 어떤 헤어스타일도 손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온도 제어 시스템과 냉풍 기능을 갖추고 있어 머릿결 손상 걱정 없이 건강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사용자 후기 중 두 딸과 함께 긴 머리를 가진 분들이 아침 시간에 빠르게 건조할 수 있어 매우 만족하셨다고 합니다. 특히 다양한 온도 조절 기능 덕분에 머릿결 손상을 줄여주는 점 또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사용하고 싶어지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죠. 비달사순과 함께라면 스타일링 고민 해결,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